너도 밤나무와 나도 밤나무가 서로 자기가 밤나무라고 주장하면서 싸웁니다. 너도 밤나무는 그 잎이 밤나무와 비슷한데요. 반면에 나도 밤나무는 그 열매가 밤처럼 생겼는데 먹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 너도 밤나무도 나도 밤나무도 둘 다 밤나무는 아니죠. 그렇다면 진짜 밤나무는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? 열매입니다. 가을이 되어 튼실하게 아람 벌어진 밤송이를 주렁주렁 맺고 서 있는 밤나무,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 그 열매를 보아야 그 나무를 알 수 있습니다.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야 한다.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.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. 무슨 말입니까? 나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뜻입니다. 특히 거짓 예언자들은 양의 탈을 쓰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. 가짜일수록 더 그럴듯하게 꾸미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속아 넘어가고 말지요. 어떻게 그 가짜들을 구분할 수 있을까? 역시 열매를 보아야 합니다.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들을 판단해야 합니다. 나무는 잎이 아니라 열매를 보아야 하고 사람은 입이 아니라 그 행실을 보아야 합니다. 아멘. 수원 한민교회 서재경 목사님의 그 열매를 보고.